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리뷰할 제품은 오호라라고 여성분들은 많이 아실 것 같아요. 이게 젤 네일인데 저는 사실 네일을 잘 하지 않거든요. 페디도 잘 안 하고 그래서 네일샵도 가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매니큐어도 잘 안 바르는 성격이어가지고. 근데 SNS에 많이 광고도 되고 궁금하기도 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이게 램프가 필요해요. 그래서 아마 첫 고객분들에게는 다 이런 램프를 증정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 되게 귀엽죠? 그래서 이 사용 방법은 이따가 제가 할 거긴 한데 이렇게 해놓고 구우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사실 저도 이걸 보지를 않았어가지고 어떤 스타일인지는 모르는데 일단 설명서를 볼게요. 보시면은 유수분기를 제거하고 붙이고 자르고, 근데 파츠가 이렇게 보시면 요런 큐빅 같은 거가 파츠인가 봐요. 그래서 손톱 사이즈를 확인하고 보호제를 붙이고 파츠 주변부부터 밀착하고 그리고 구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이제 젤 네일을 해볼 건데 어떤 게 나을지 한번. 오, 이렇게 돼 있어요. 큐빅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요거가 손톱 사이즈를 맞춰야 되는 것 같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놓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건 뭐지? Protect 젤이네요. 그리고 이건 이제 닦는 건가 봐요. 그리고 이런 거 또 있고, 이런. 그리고 여기 뭐 손톱 띄고 한 것 같은데. 자, 이렇게 구성품을 보시면 요거는 보호젤, 그리고 이거 붙이는 거, 그리고 닦는 거, 램프랑 이제 손톱깎이가 있으면 되고요. 저도 사실 처음이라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요. <laughs> 일단 이 큐빅이 너무 큰데요. 이걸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라고 하는데 너무 커요. 이게 맞는 건지도 모르겠고, 이건 발톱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처음이어서 설명서 보고 해야 돼요. 일단 붙일 곳에 유수분기를 제거하고, 왠지 망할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일단 손톱 사이즈가 안 맞아요. 보신 이거를 일단 왼손을 먼저 해볼게요. 그래서 두 개를 줬나 보다. 그리고 사이즈에 맞는 걸 선택해서 투명 필름을 떼어낸 후 꼼꼼히 붙여주라. 근데 이걸 또 자르는 걸 보니까 손톱깎이로 또 자르더라고요. 디자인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하면 두 개 다 붙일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돼 있어서 한번 잘라볼게요. 무서워. 재활용이 안 될 것 같은데. 재활용 하고 싶은데. 재활용 실패. 얘는 그냥 아까우니까. 그럼 일단 이렇게 대충 잘라놓고 손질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맞는지, 이게 맞나? 대충 이런데 이게 이렇게 한 건가요? 잘 붙지? 너무 예쁜 건가? 이쪽에 하면 예쁠 것 같다. 두 번째는 얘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얘는 보호대를 붙여야 된다고 해서 얘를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정말 못할 수도 있어요. 원래는 유튜브로 하는 방법 이런 거 찾아보면서 하는데 그냥 무슨 자신감인지 생으로 하네요. 제가 이 정도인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하고 있는 게. 나중에 하면 되죠. 자, 다음은 얘인데 얘는 설명서를 읽어봐야 돼요. 파츠, 손톱 사이즈 확인하고 1.2cm 보호젤 붙였고 주변부 밀착하고 그리고 경화 하면 된대요. 요거 정도. 얘 좀 무섭다. 이게 맞는 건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거야? 완전 이상한데? 이 정도가 맞는 것 같긴 해요. 기포가 생기지 말라고 하던데 기포가 엄청난데. 제가 사실 왜 3달을 못했냐면 손톱을 기르고 하려 했거든요. 근데 사실 지난주까지 길렀었는데 역시 기르는 거 못하겠더라고요. 그냥 잘랐어요. 이렇게 보면 모양은 별론데 갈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두 개 먼저 하고 나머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램프고요. 그냥 충전기 꽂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개 다 동시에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좀 손이 뜨거워지긴 하네요. 다양한 각도에서 해달라는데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이게 맞는 건지 몇 분을 해야 되는지 안 나와 있어요. 두 개 보이시나? 이렇게 두 개를 했어요. 두 개. 세 번째를 색깔을 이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얘도 경화를 시킨 다음에 가는 게 나은 것 같더라고요. 제가 방금 해보니까 경화를 바로 한번 해보도록. No. 그리고 이 작업을 3번 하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실히 한번 요거를 쓰니까 잘 갈려요. 한번 다시. 두 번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점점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제가 사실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는 상태였으면 이런 시간이 없었을 것 같은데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시간 보내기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어차피 집에만 있어야 되고 거리두기를 하는 상황에서 친구들이랑 같이 집에서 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혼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갈아주시면 돼요. 완전 초보인데도 쉬운 것 같네요. 생각보다. 나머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마지막 엄지손가락 파츠로 할 건데요. 근데 이게 사이즈를 보니까 제일 작은 게 맞는 것 같고 나머지 4개는 페디로 해도 될 것 같아요. 크기가 제 엄지손가락과는 맞지 않는 것 같네요. 엄지손가락. 이거를 잘 맞춰야 돼서 이게 은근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동영상에 텀이 있는 것 같죠? 그게 사실은 패디로 했어요. 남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없죠? 그 붙여놓은 거. 네, 완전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이거 엄지는 좀 어려운 것 같네요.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가? 똑딱똑딱 안 되나? 내가 못하는 건가? 대충 붙인 것 같으니. 어! Oh my god. 보호제를 안 붙였어요. Oh my god. 그래서 뜨거운 거야. 우와. 어떡하죠? 보호제 안 붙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아니, 이걸 했는데 손이 너무 뜨거운 거예요. 무섭다. 어떡하지? 제 생각엔 이거를 떼어낼 순 없을 것 같고, 엄지손가락은 계속 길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망했다. 이럴 줄 알았어. 정신을 놨어 아주. 아니, 했는데 내 손이 뜨겁더라고요. 어떡해? 깜짝이야. 기분 탓인 줄 알았어. 근데 떼려고 하니까 안 떼져 이게. Oh my god. 오늘 찰싹 붙였네. 근데 좀 따갑긴 해요 이게. 이렇게 됐는데요. 제가 지금 보호제를 안 하고 했잖아요. 비교를 해보려고 지금 이거는 바로, 엄지는 바로 해볼게요. 어우씨, 완전. 저 같은 사람이 있을까요? 보호제 안 하고 그냥 붙인 사람? 근데 진짜 손톱이 뜨거웠어요. 기분 탓인 줄 알았어. 근데 제가 지금 오른손잡이여서 되게 어렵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호제를 붙이고 해야 한답니다. 보호제를 붙이고 했어야 되는데 괜히 보호제가 있는 게 아니군요. 일단 확실히 보호제를 해야 하는 이유가 보호제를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거 왠지 또 심지어 잘못 붙인 느낌인데 이거. 아, 망했네요. 망했습니다. 저 같은 친구들은 젤네일샵이 아니라 네일샵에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살릴 수 있을까? 기포를 없애야 된다 그러던데. 일단 처음부터 잘못 붙였어요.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일단 확실히 안 뜨겁네요. 그럼 이렇게 그냥 들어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골고루 구워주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투명 네일을 할 때는 귤을 많이 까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물들었어요. 짠! 보이세요? 일단 제 만족도를 말씀드리자면 10점 만점에 8점. 일단 장점부터 말씀드리면 일단 매니큐어랑 붙이는 네일 있잖아요. 그거보다 훨씬 좋아요. 저도 이거 오호라 써본 애한테 사기 전에 물어봤는데 좋다고 해서 저도 산 거거든요. 근데 궁금하기도 했지만 일단 가볍고 붙이는 거에 비해서, 그리고 매니큐어, 제가 젤 네일은 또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매니큐어로 바르는 것보다 좀 완성도가 더 있다고 해야 되나? 네. 그리고 단점이라고 하면 일단 좀 시간이 저는 좀 오래 걸렸어요. 매니큐어는 금방 바르는데 이거는 손톱깎이로도 잘라야 되고 램프에도 굽고 갈고 이래야 되는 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 같은 경우엔 이게 젤 네일로 샀지만 페디까지 할 수 있더라고요. 이게 제일 큰 거 같은 경우에는 엄지발톱에도 맞아서 페디까지 다 끝냈습니다. 페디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 같은 사람이 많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 붙일 때 그 안전 네일? 뭐야? 보호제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 제가 깜빡하고 요거 할 때 보호제를 부착을 안 했거든요. 그게 부작용이 어떤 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 예감상 요거는 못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제가 이거 젤로 이거로 구울 때 많이 따갑더라고요. 아니, 뜨겁더라고요. 이게 큐빅이 커서인지는 모르겠지만 깜짝 놀랐어요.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